에덴 동산을 떠나던 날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좀 잘 알고 지내는 선배 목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연락을 해도 통 연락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신호가 갈 때도 전화를 안 받고 어떤 때는 휴대폰 신호가 꺼져 있다는 멘트도 나왔습니다. 그건 한 달 후에 그 목사님께서 연락이 오시고 한번 보자고. 내가 아니 어디 갔었다가 오셨기에 이렇게 연락이 안 되냐 그랬더니 방콕 갔다 와서 그러더시더라고요. 방콕. 저는 진짜 방콕 갔다 온 줄 알고 <laughs> 아니 방콕 다녀오셨어요? 네, 그래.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진짜 방콕 다녀오신 거였어요. 방에 콕 박혀서 있었다고 <laughs> 방콕이라고 하는 걸 그때는 한 10년 전이니까 제가 잘 몰랐습니다. 아, 목사님을 만나서 그래. 아니 한 달 동안 뭘 하셨냐고 그랬더니 그 교회에 아주대학병원 원장님이 계신데 이민경 장로님이라고 여자 장로님인데 아주대학병원 원장님이신데 어느 날 목사님 보시더니 우리 병원에 한번 오세요. 그래서 뭐 무슨 일인데 했더니 아 그냥 좀 오세요. 오세요. 그래서 사모님하고 생각해 보기에 밥이나 식사 대접하려나 하고 갔더니 느닷없이 목사님하고 사모님을 피부과로 데려와서 피부과 전문의 의사에게 우리 목사님 얼굴에 있는 점하고 검버섯 좀 빼주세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뭐 반항할 사이도 없이 그냥 데려가서 침대에 눕혀가지고는 시술을 해버렸습니다. 1+1이라고 사모님은 덩달아 또 하고 싶어. 여러분 이렇게 얼굴에 나 있는 검버섯이나 점을 빼게 되면 한 일주일쯤은 굉장히 징그럽습니다. 옛날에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어떤 여자 선생님이 어느 날 보니까 얼굴에 이상한 것이 잔뜩 나서 그 당시 에이즈에 걸리면 저런데 얼굴이 왜 이러나 하고 제가 조금 나쁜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얼굴에 점을 뺀 것이라 그러대요. 얼굴에 점을 빼고 한 보름쯤 있으면 좀 괜찮은데 완전히 다 아물고 깨끗하게 되려고 그러면 한 달쯤 있으면 아주 좋은 것입니다. 평소에 휴가도 잘 안 하셔서 목사님이 그냥 휴가 겸 한 달 동안을 집 안에 계셨다고. 내가 아무리 찾아도 꼭꼭 숨어서 나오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친한 사이라도 얼굴에 점을 빼고 좀 흉한 모습은 보여주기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좀 두렵기도 하고 그런 상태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정은 다르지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방콕하는 성도님들도 꽤 계십니다. 교회 가면 굉장히 좀 위험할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방에 계시는 분도 있고, 또 특별히 군생활 하는 분들은 교회 출입을 아마 무슨 금지하는 것 같은 그런 명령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 오지를 못합니다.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집에 계신 분도 있고, 사실 교회에서 코로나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식당 같은 데가 위험한 것이죠. 식당 같은 데서 감염됐다는 말은 없는 걸 보면 그것도 좀 이상하기도 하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창세기 3장을 읽어보면 이 창세기 3장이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은 인간의 본성과 그 운명에 대한 깊은 통찰력과 영감을 주는 말씀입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하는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도 있고, 죄는 무엇인가, 죽음은 무엇인가, 인간은 왜 왜 죽게 되는가, 인간은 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끝없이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가는가, 인생이 겪는 탄생과 죽음의 비밀에 대해서 깊은 통찰력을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장 전체를 읽으면 좋은 것인데, 선악과라는 금단의 열매, 하나님께서 금지한 나무 열매를 따먹고 아담과 하와가 나무 뒤에 숨어 있었는데, 숨어 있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 찾아오시고 만나시고, 그리고 그 아담과 하와에게 뭔가를 주셨는데 그 선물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삭막한 광야로 에덴 동산을 떠나는 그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 찾아오시고 그들에게 뭔가 조치를 하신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찾아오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금단 열매를 따먹고 무화과 나무 뒤에 숨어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마귀의 유혹으로 나무 열매를 따먹고 혹시 하나님처럼 되려나 하고 나무 열매를 따먹었더니 하나님처럼 된 것 같지는 않고 그저 자기 자신들이 벌거벗은 모습을 보게 되면서 이게 무슨 꼬라지냐 하고서 나무 잎으로 부끄러운 것을 가리고, 또 하나는 괜히 하나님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서워졌어. 그래서 무화과 나무 뒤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 보면은 저녁 서늘할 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으로 찾아오셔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계속해서 질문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 두려워서 숨었다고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금하신 과일을 먹고 두려워하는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 낯을 피하여 숨은 그들을 찾아오신 것이죠.
교만하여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실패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셨습니다. 죄를 지으면 죽을 것이라는 그 경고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찾아오는 것을 보통 사랑이라고 합니다. 찾아가는 것을 사랑이라고 그래요. 찾아가는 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누가 나를 찾아온다면 사랑을 가지고 찾아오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찾아올 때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오는 것이죠. 물론 원수 갚으려고 찾아오는 경우도 혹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누가 나를 찾아온다 그러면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찾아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중국에서 24년 전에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 나서다가 24년 동안 아들을 찾아 헤맨 곽씨라는 사람의 사연이 소개가 됐는데요. 24년 동안 찾아 헤매다 결국에는 아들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분은 24년 동안 중국 방방곡곡을 다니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그가 달린 오토바이 키로수가 50만 킬로미터. 여기에서 지구에서 달까지 가는 키로수가 38만 킬로인데 50만 킬로미터를 달다면 얼마나 많이 달렸어요. 그가 오토바이가 10대가 망가질 정도로 달렸다 그러더라고요. 10대의 오토바이를 망가뜨리면서까지 아들을 끈질기게 찾아다녔는데 왜 찾아다녔을까요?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아이들에게 납치가 되어서 행방을 알 수 없는 이 아이가 너무나 불쌍해서 그 아들을 찾으려고 전국을 헤매고 다녔던 것입니다. 결국에 24년 만에 그 아들을 찾았던 이 곽 씨가 기쁨에 넘쳐서 아들을 얼싸안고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다 하면서 기뻐하는 모습이 중국의 신문과 방송에 나오고 그것이 좀 기특하기 때문에, 좀 독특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방송으로 다루었던 것입니다. 아담을 찾아갔었던 하나님, 바로 아담을 사랑하기 때문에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아담을 찾아가셔서 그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 잃어버린 영혼들, 그 모든 인류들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찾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모든 인류를 영원한 생명의 기쁨으로 초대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활동한 내용들을 보면은 누구를 찾아가시고 누구를 찾아가시는데 항상 누구를 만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가성에 찾아갔었는데 그곳에서 남편 다섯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어떤 여인을 찾아서 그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해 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의 삭개오를 찾아갔을 때 어떤 사람들은 여리고에 예수님께서 왜 갔을까 생각했지만 그곳에 가신 이유는 단 하나, 잃어버린 영혼, 바로 삭개오의 영혼을 찾기 위해서 찾아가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삭개오의 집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하여 온 것이다, 이렇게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아담을 찾으신 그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찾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단 하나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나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주의 종으로 여러분에게 분명히 드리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예수님께 친히 죽으셔서 여러분 영혼을 찾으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셔서 하신 일은 아담과 하와에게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찾아주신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해야 될 일을 알려주셨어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뭔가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을 알려주셨어요. 여인들에게는 출산의 고통을 주시고 남자들에게는 수고와 땀을 흘려 일하라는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피상적으로 읽으면 무슨 뜻인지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출산의 고통이나 수고로운 노동은 하나님의 징계 같습니다. 말씀을 유심히 읽어보면은 고통을 더하는 하나님의 징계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 속에는, 하나님의 진노 속에는 사랑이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진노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인간이 미워서 출산의 고통을 주신 것도 아니요, 또 사람이 미워서 수고로운 노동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기르고 낳고 양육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젊어서 멋진 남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고 그 남자의 아기를 가졌을 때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이 아가씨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헤어지자고 말하는 것입니다. 병원에 지우라고 말하고 헤어지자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자를 너무나, 그 청년을 너무나 사랑했던 이 아가씨는 먼 시골로 내려가서 살게 되었는데 거기서 아기를 낳고 혼자서 미혼모로 살아간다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웠던 것입니다. 세상이 너무나 어렵고 힘드니까 어느 날 이 미혼모인 이 아가씨가 휴대폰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죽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을 검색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번개탄으로 죽는다는데 번개탄 어떻게 죽을까 하고 이렇게 사이트를 보고 있는데 2살짜리 아들이 갑자기 이 아가씨에게 처음으로 말문을 열어서 엄마, 엄마 하고 불렀습니다. 근데 죽으려고 휴대폰을 보고 있던 이 아가씨가 엄마, 엄마는 그 소리를 듣고 아이의 얼굴을 보았는데요. 그 아이의 얼굴을 보는 순간 자기의 마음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동됐다 그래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갔다고. 남자들은 이 마음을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할 수 없다 그래요. 여자들만 알 수 있대요. 아이들을 낳아서 길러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 안 돼요. 예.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모든 여인들은 아이에게 젖을 먹이면서 그 아이를 바라보면 그 아이가 얼마나 행복의 근원인지를 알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씨가 그 아이를 보는 순간 마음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갔다 그러면서 그 아이가 나에게는 하나님 같았다 그랬어요. 하나님 같았다. 연속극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하여튼 어쨌든 간에 제가 생각해보기에 인간의 어떤 보편적인 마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여인들이 아기를 낳는 것은 분명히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아이를 기른다는 것은 정말 힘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아이가 어머니를 기를 때도 있어요. 때로는 아이가 어머니에게 큰 의지가 되기도 하는 것이고 아이 때문에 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여인들에게 아기를 낳아서 기르라는 이 말씀은 다시 에덴 동산으로 가는 출입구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추방하시면서 다시 에덴으로 돌아오는 길을 알려주신데 여인들에게는 출산을 통해서 아이를 양육하면서 누리는 모든 행복이 바로 에덴을 회복하는 어떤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아담에게는 열심히 이마에 땀을 흘리고 수고해서 곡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자에게 준 것은 노동을 통해서 참된 행복에 도달하고 노동을 통해서 천국에 이르는 길을 알려주신 것 같아요. 사람의 행복이라는 것이 별것 아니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고 그이와 더불어서 아기를 낳아서 기르고 알콩달콩 사는 것, 이것을 보통 행복이라 그럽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에덴 동산을 이루어 나가는 것, 그것을 모두가 꿈꾸고 있는 것이죠. 남자는 이 일을 일을 통해서 이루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노동을 통해서 이루어낼 수가 있는, 뭔가를 함으로써 그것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군대 생활을 한 분들은 다 경험한 일이지만 좀 군대 생활 고달플 때 휴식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 노래 잘하는 사병들을 불러내서 노래 한 자락 시키고 또 노래 듣고 박수치고 보통 그런 일을 합니다. 노래 잘 부르지 못한 사람들 나가면은 민폐를 끼치는 것이죠. 노래 잘하는 아이들이 종종 나와서 이 노래를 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중대본부 앞에서 이 사병들이 도열해 있고 잠깐 시간이 있으니까 항상 불려나와서 노래하는 그 친구가 앞으로 나와서 노래를 하는데 노래를 참 잘하는 것 같았어요. 그 당시 유행하던 노래 중에서 박상규가 부른 조약돌이라는 노래를 했는데 그 조약돌 노래 가사는 뭔지 모르지만 노래를 참 잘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가사를 제가 그 후에 알아보니까 가사는 좀 이상한 가사예요. 꽃잎이 한잎 두잎 바람에 떨어지고 짝이런 기러기런 슬피 울며 어디 가나 뭐 그런 가사였는데 노래는 재밌었어요. 노래를 참 잘하는구나. 그 노래 끝나고 났더니 중대장이라는 사람이 나이가 당시에 뭐 보니까 27살밖에 안 된 중대장인데 대위가 내가 노래를 한 자락 하겠다고 자원해서 노래를 하는데 중대장이 노래를 잘 안 하는 거거든요. 노래를 하는데 한 소절을 노래를 하는데 보니까 노래를 너무 잘해요. 노래를 잘하고 세상에 저런 노래가 다 있었나? 저 노래 누구 노래냐? 나훈아 노래도 아니고 남진 노래도 아니고 이미자 박주란 노래도 아니고 뭐 도대체 누구 노래인가 생각하고 있는데 알 수가 없었어요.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노래를 하는데 사병들 전체가 그 노래에 빨려 들어갔어요. 노래에 빨려 들어가서 마음속에서는 그 노래 가사를 따라서 뭔가 아주 아름다우면서 꿈을 꾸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입니다. 그 노래를 들으면서 제 머릿속에 그려졌던 것은 수평선, 끝없는 수평선 저너머로 하늘에 흰 구름이 떠가고 그 바다 위를 달려가는 하얀 돛단배, 물새들이 그 돛단배를 따라가고 그 배가 이룬 곳은 어느 무인도인데 나 울창한 나무들이 우거져 있는 그곳에 한 남자가 그곳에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사랑하는 이와 더불어서 오손도손 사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노래가 최무룡이라는 가수가 부른 노래더라고. 그 노래 가사가 이런 가사였습니다. 흰 구름이 피어오른 수평선 저너머로 그대와 단둘이 가보았으면 하얀 돛단배 타고 물새들 앞세우고 아무도 살지 않는 작은 섬을 찾아서 아담하게 집을 지어 그대와 단둘이 행복한 보금자리 마련했으면. 노래가 4절까지 있더라고요. 하여튼 4절까지 다 가사가 옛날 노래 가사가 꽤 괜찮은 가사가 있는데 가사를 참 잘 쓴 것 같고, 노래도 제가 보니까 최무룡 씨가 부른 노래 그 후에 제가 봤는데 최무룡이 부른 노래보다 그 중대장 노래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최무룡이 그런 분위기를 못 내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생각해 볼 때 이 노래를 들으면서 사람이 꿈꾸는 행복, 다시 에덴을 회복한다 그러면은 그런 것이 아닐까. 아주 아름다운 어떤 무인도에서 사랑하는 이와 더불어서 그렇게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기에서 알콩달콩 사는 것이 사람이 생각하는 에덴 동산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남자가 뭘 해야 될까요? 하얀 돛단배도 만들어야 되고 또 섬에 가서는 집도 지어야 되고 농사도 일구어야 되고 남자가 할 일이 많은 것입니다. 남자가 만약 이 모든 일을 하지 않으면 하얀 돛단배는 어디서 구하고 또 아름다운 초가집은 어디서 짓겠습니까? 그 모든 일은 남자의 수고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남자들은 가정의 천국, 가정의 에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썼는데 대부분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남자들이 왜 저렇게 일에 열심일까? 에덴을 만드는, 잃어버린 그 낙원을 다시 회복하려고 그를 애쓰는 그것만은 모든 여인들이 좀 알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뭔가 징계를 내리시는데 그 징계는 징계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징계 배후에 하나님께서 깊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인들은 출산의 고통을 통해서, 남자들은 노동의 수고를 통해서 다시 잃어버린 낙원을 회복해가는 과정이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깨달으시고 다시 여러분의 모든 가정들, 여러분의 삶이 에덴 동산같이 아름답고 행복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떠난 아담과 함께 나타나서 세 번째로 오늘 주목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덴을 떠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으로 만든 옷을 주셨습니다. 가죽으로 만든, 하나님이 직접 재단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디자인하고 하나님께 직접 바느질한 가죽 옷을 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어요. 생각해 보면은 이 옷을 만약에 브랜드로 한다 그러면은 made by God, 하나님이 만들었다. 또 하나님이 손으로 만든, 하나님의 핸드메이드, 손으로 직접 만든 아주 고가의 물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1980년대에요. 제가 학교에 근무할 때 보니까 어떤 선생님들이 고급 가죽 옷을 입고 다니는데 저게 뭐냐 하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무스탕이라는 양가죽 잠바였어요. 양가죽 큰 도빠 같은 건데 그걸 입고 다니는 분이 있는데 값이 얼마였느냐 하면 한 100만 원쯤 했습니다. 그 당시 학교 선생님들 월급이 한 50만 원쯤 됐는데요. 100만 원쯤 하니까 선생들 두 달 월급만큼 비싼 옷이죠. 아무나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었어요. 양가죽 옷이라는 것은 사람이 만들어도 꽤 비싼 옷입니다. 하나님께 직접 만드셨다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옷이고 고가의 옷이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떠나는 아담과 하와에게 선물 주셨는데 그냥 싸구려 옷을 주신 게 아니에요. 굉장히 비싼 옷이고 제대로 된 옷을 하나 선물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물을 주셨듯이 삭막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여러 가지 선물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이 선물들을 받을 때 우리는 아주 기쁜 것입니다. 어떤 아는 분이 저한테 필립스 면도기를 하나 선물했는데 보통 한 10만 원짜리쯤 하면 충분히 쓸 수 있는데 이 면도기는 필립스의 제일 비싼 면도기 30만 원짜리 선물을 저한테 주셔서 받을 때 기분이 상당히 좋더라고. 예. 근데 면도 되는 것은 뭐 다른 것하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비싼 선물을 받을 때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은 거죠. 여러 해를 쓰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작동을 안 해서 AS센터에 갔더니 또다시 뭔가를 고쳐줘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요.
고가의 물건들을 선물을 받을 때는 그 물건들을 함부로 하지 말고 잘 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 주신 것들이 무엇일까요? 아마 제가 생각해 보기에는 가족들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내 아들도 딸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남편도 선물이고 아내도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도 선물입니다. 나의 부모님 나의 선물이죠. 그 부모님을 잘 사용하면, 매뉴얼대로 잘 사용하면 부모님을 공경하게 되는 것이고, 공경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겠다 약속을 하셨어요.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거든요. 부모님을 사용하는 매뉴얼은 잘 공경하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들도 피차의 선물인데 세상에서 가장 값비싼 선물이 남편이란 선물, 아내란 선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선물을 사용할 때는 그 선물의 매뉴얼을, 사용 방법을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집에서 여러분들 가정에 아마 에어프라이어를 사셨습니까? 에어프라이어를 사셨으면은 에어프라이어 사용 방법을 열심히 숙지를 해야 제대로 본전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뽑아 사가지고 사용 방법을 몰라서 집에서 계속 재두고, 장식용으로 사용하는 분들도 계세요. 또 전자레인지, 가정용 전자레인지를 샀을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하나만 해도 수십 가지 요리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단순하게 밥을 데우고 국을 데운 용도로 전자레인지 산다 그러면 7, 8만짜리 사도 충분한 것입니다. 40만짜리 전자레인지 사놓고는 맨날 밥이나 덮이고 국이나 덮인다 그러면은 매뉴얼을 잘 모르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보다 훨씬 더 고차원적인 선물이 바로 남편이란 선물, 아내란 선물인 것입니다. 그 선물 활용 방법을 잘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젊은 목사님이 결혼을 했는데 자기가 꿈에도 그리던 자기가 다니던 대학교 교수님의 딸을 아내로 얻게 되었죠. 세상에 제일 행복한 것이 아마 교수님 딸을 아내로 삼는 것이 아닐까. 교회 다니는 아이들은 목사님 딸을 또 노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교수님 딸과 결혼했는데 맨 처음에 너무나 행복했죠. 한 달, 두 달 살아가면서 목사님 보니까 사모님 좀 이상한 것 같아. 보니까 화장실에 샤워를 하게 되면 완전히 전쟁터 같아. 아무도 정리정돈이 안 돼 있고 엉망진창 해놓고. 여러분들 그런 상태가 어떤 것인지는 알만한 분은 알고 계실 거예요. 정말 더럽게 쓰는 그런, 얼굴은 그 예쁜데 왜 화장실을 그렇게 더럽게 쓰냐 이거지. 또 화장을 한번 하고 나면 화장대가 전쟁터 같아. 화장품 뚜껑을 하나 닫는 법이 없어. 점 뚜껑이 열려 있는데 그렇게 열려 있으면 다음에 화장품을 쓰고 그러면 빨리 상해버리잖아요.
그리고 방에는 사모님이 옷을 한번 벗었다 그러면 옷걸이에 거는 법이 없어. 온 방에 늘어놓고서는 그 옷 사이로 그냥 까치발로 다니면서도 불편이 없는 게 사모님이야. 목사님은 원래가 너무 깔끔 떠는 스타일로 살아와서 이걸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아니 정리 정도 좀 하지, 옷을 좀 옷걸이에 걸지. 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제가 주변에 있는 어떤 목사님도 보니 그걸 더라고. 목사님이 거긴 어질러. 우리 집에는 또 반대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어지렀는데 어느 날 부부싸움을 했대요. 부부싸움 했는데 너무 심하게 해서 사모님이 깜짝 놀라서 울면서 친정으로 가버렸습니다. 친정을 가버리니까 사모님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목사님이 하루 있다가 그 이제 처갓집에 가게 된 거죠. 가서 갔더니 뭐 말도 안 하고 얼굴도 보지 않고 있는데, 그러다가 하루쯤 있다가 그냥 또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가라 그러니까 가는데, 집을 나서는데 그 장인어른이 메모지를 하나 메모지를 주더래요. 집에 가서 읽어보라고. 그래서 집에 가서 읽어보니까 조그만 메모지에 두 마디가 쓰여져 있어요. 직업주의, 깨어지기 쉬움, 이렇게 써놨더래요. 사모님이 집에서 원래 잘 안 하면서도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부엌일도 해본 적도 없고, 침대 이불을 이렇게 정리해 본 적도 없고, 옷을 정리해 본 적도 없고, 청소를 해본 적도 없고, 그런 사모님을 데려왔으면 말 몇 마디 안 하고 바뀔까요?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자가 바뀌면 되는 것입니다. 이걸 또 몰라가지고 맨날 큰 소리 치다가 목사님이 어느 순간 깨달음이 왔어. 아, 내가 변하면 되겠다 하고서 목사님이 스스로 마음을 변화시켜서 모든 어지러운 것은 깔끔 떠는 목사님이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노하우가 생겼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이야기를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재밌다고 여기저기 강사로 불러서 간증도 하고 집회도 하고 그래서 유명한 사람이 됐습니다. 송길원 목사님이라고. 송길원 목사님 이야기를 듣다가 저 사람도 나하고 좀 비슷한 구석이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들어. <laughs> 여러분, 아내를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남편이 변화되면 그만이에요. 사람이란 것은요, 잘 아는 대로 잘 변화가 안 됩니다. 남편이 맨날 청소하는 걸 보면 혹 따라할지도 모르죠. 안 해도 그만이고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게 성장해 온 걸. 여러분들의 남편, 아내들 남편을 변화시키려고 시도하지 말고 그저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워낙 고가품이니까 있는 그대로 사용하셔야 돼. 그걸 자꾸 조작하다가 어떻게 돼요? 예, 폭발하기도 하고 부서지기도 하고, 예, 직업주의, 직업을 잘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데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선물하셨다 하는 것은 이것보다도 우리가 통상적으로 누리고 있는 선물보다도 더 심오한 뜻이 있는 것입니다. 가죽옷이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옷을 카나프라고 그래요. 카나프를 또 다른 말로는 날개라 그러고, 우리나라 속담에는 옷이 날개다는 말이 있죠. 근데 옷은 카나프라고, 카나프는 날개란 말이고 날개란 말은 은혜라는 것이에요. 은혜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주셨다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고, 이 은혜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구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물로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가죽 옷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선물인데 그 선물이 가리키는 끝은 무엇이냐 하면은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담과 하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아담과 하와, 이제 죽기 직전에는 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에덴성에 보내시면서 가죽옷을 지으셨다는 것은 그를 구원하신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선물인 그 은혜를 통하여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을 떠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이 메시지가 우리 모두의 메시지가 되시고 이 은혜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귀한 진리를 깨닫게 해주셨다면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